개경계 무상심심이묘법 백천만금난조우 아금문견 득수지 원해열의 진실이 개법장진언 오마라나 말하다 오마라나 말하다 오마라나 말하다. 제1 법회 인유분 여시아문 일시불 제4위국 기수국 고독원 여대비 구중 1250인구 이시세존 식시차기지발 입사위 대성 걸식 어기성중 차제거리 한지본처 반사흘 수의발 세족이 부자이자. 제2 선양기청분 시 장로 수보리 제대중중 즉종자기 편단우견 우슬착지 합장공경 200불언 희유세존 여래 선호년 제보살 선부쪽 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안욕 따라 삼맥삼보리심 웅운아주 운하항복기심 불언 선제선제 수보리 여여소설 여래 선호년 제보살 선부쪽 제보살 여금제청 당위여설 선남자 선여인 발안욕 따라 삼맥삼보리심 웅여시지 여시항복기심 유연세존 원여용문. 제3 대승정종분 불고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 항복기심 소유일체 중생지류 약난생 약태생 약습생 약하생 약유생 약무생 약유상 약무상 약비유상 비무상 악의 영인 무여열반 이멸도시 여시멸도 무량 무수 무변 중생 실무중생 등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제3 묘행무주분 부처 수보리보살 업법 응무소주 행어보시 소위 부주색보시 부주성향 미처법 보시 수보리보살 응여시보시 부주어상 하이고 약보살 부주상보시 기복도 불가사량 수보리 어이나 동방 혹은 가사량부 불려세존 수보리 남서북방 사유 상하혹은 가사량부 불려세존 수보리보살 무주상 보시복도 역부요시 불가사량 수보리보살 당흥여서교주. 제5 열의실견분 수보리 어이나 가의 신상 견열애부 불려세존 불가의 신상 득견열애 하이고 열애소설 신상 즉비신상 불고수보리 범소유상 계시엄만 약견재상 비상 즉견열애. 제6 정신희유분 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유중생 등문여시 언설장구 생실신부 불고수보리 막자시사 열애멸후 후 500세 유지 개수복자 어차장구 능생신심 2차위실 당지시인 불어 1불 2불 3, 4, 5불 이종성은 이어무량 천만불서 종재성근 문신장구 내지 일념생 정신자 수보리 열애 실지실견 시제중생 등 여시 무량복덕 하이고 시제중생 무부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무법상 영무비법상 하이고 시제중생 약심취상 즉이차가인 중생수자 약지법상 즉자가인 중생수자 하이고 약지비법상 즉자가인 중생수자 시고 불응취법 불응취비법 이시고 열애상설 여성비구 지하설법 여벌유자 법상사 항비법. 제7 무득무설분 수보리 어인나 열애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야 열애 유소설법야 수보리야 여야해 불소설이 무유정법 명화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영무유정법 열애가설 하이고 열애소설법 개불가치 불가설 비법 비비법 소유자 일체현상 개의무이법 이유차별.
제8 의법출생분. 수보리 어인나 약인 13,000 대천세계 칠보 이용보시 시인 소득복덕 영희다부. 수보리한 심다세존 하이고 시복덕 즉비복덕성 시고 여래설 복덕다. 약부인 어자경중 수지 내지 사고계등 위타인설 기복승비. 하이고 수보리 일체재불 급재불 안역따라 삼맥삼보리법 개종 차경출 수보리 소위 불법자 즉비불법. 제8 일상무상분. 수보리 어인나 수다 능작신여 아득수단가부. 수보리한 불야세존 하이고사 명의임료 이무서의 불입색성현 미처법 심명수다원. 수보리 어인나 사담 능작신여 아득사담가부. 수보리한 불야세존 하이고사담 명일왕래 이실무왕래 심명사담. 수보리 어인나 아남 능작신여 아득 아남가부. 수보리한 불야세존 하이고 아남 명의불래 이실무불래 시고명아남. 수보리 어인 아란 능작신념 아득 아라한도부. 수보리한 불려세존 하이고 실무입법 명아라한 세존 약아라한 작신념 아득 아라한도 즉이 차가인 중생수자. 세존 불설 아득 무쟁 삼매인중 체위 제일시 제일이욕 아라한 세존 아부작신념 아시이욕 아라한 세존 아약작신념 아득 아라한도 세존 즉불설 수보리 시호아란나행자 이수보리 실무소행 이명수보리 시호아란나행. 제10 장엄 정토분. 불고수보리 어인나 여래석재 연등불사 업보 유소득부 불야세존 여래제 연등불사 업보 실무소득. 수보리 어인나 보살 장엄 불토부 불야세존 하이고 장엄 불토자 즉비장엄 심형장엄. 시고수보리 제보사 마사 응여시생청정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향 미처법생심 응무소즉 이생기심. 수보리 비어요인 신여 수미사나 어유나 시신 위대부 수보리한 심다세존 하이고 불설비신 심형대신. 제11 무위복승분. 수보리 여항하 중소유사수 여시사등항하 어유나 시지항하사 영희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단지항하 쌍다모사 하항기사. 수보리 아금실령고요 약유선남자 선녀 이칠보 만이수 항하사수 삼천대천세계 이용보시 즉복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약선남자 선녀의 어차경주 내지 수지사구계 등 위타에서 2차 복덕 승전복덕. 제12 존중정교분. 부처 수보리 수설시경 내지사구계 등 당치차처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개흥공양 여불탐묘 화항요인 진능수지독성 수보리 당지신 성지치해상 제1이유지법 약시경전 소재지처 즉이유불 약존중제자. 제13 여법수지분. 이시 수보리 백불원 세존 당하명차경 아등 운하봉지 불고수보리시경 명의 금강반야 바라밀 이시명자 여당봉지 소이자 수보리 불설반야바라밀 즉비반야바라밀 심형반야바라밀. 수보리 어인나 여래 유소설 법부 수보리 백불원 세존 여래 무소설 수보리 어인나 삼천대천세계 소유미진 시다부 수보리한 심다세존 수보리 제미진 여래설 비미진 심형미진 여래설세계 비세계 심형세계. 수보리 어인나 가히 32상 견여래부 불야세존 불가히 32상 득견여래 하이고 여래설 32상 즉 12상 심형 32상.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녀 이양하 4등 신명보시 약부유인 어짜경수 내지 수지사구계 등 위타이설 기복심다.
제14 이상적멸분. 이시 수보리 문설시경 심해의치 체로비유 200불언 희유세존 불설 여시심심경전 아종성례 소득회화 미증등문 여시지경 세존 약부인 등문시경 신심청정 즉생실상 당지시인 성취제일 희유공덕 세존 시실상자 즉시비상시고 여래설명실상 세존 아금등문 여시경전 신해수시 부족비난 약당내서 후어백세 기후중생 등문시경 신해수시 시인 즉이제일 희유 하이고 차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소유자 아상 즉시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시비상 하이고 일체제불 증명제불 불고수보리 여시여시 약부인 문시경 불경불법 불례 당시시인 심의희유 하이고 수보리 여래설 제일바라밀 즉비제일바라밀 심양제일바라밀 수보리 인욕바라밀 여래설 비인욕바라밀 심양인욕바라밀 하이고 수보리 여하석이 가리왕 할절시자 아이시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하이고 아왕석 절절시 해시 야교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응생진한 수보리 운양가고 오백세 작인욕선의 어이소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시고 수보리 보살 응리일체상 바라욕따라 삼맥삼보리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향 미초법생심 응생무소주심 약심유주 즉이비주 시고 불설보살 심불응주색보시 수보리 보살 위익일체중생 응여시보시 여래설 일체재상 즉시비상 우설 일체중생 즉비중생 수보리 여래 시진어자 실어자 여자 불강어자 불이어자 수보리 여래소득법 차법 무실무어 수보리 약보살 신불주법 이행보시 여인이마 즉무석의 약보살 신불주법 이행보시 여인이마 일강면주 경정용세 수보리 당래시세 야교 선남자 선예 능어창양 수지덕선 즉이여래 이불지혜 실지시인 실견시인 계득성취 무량무변공덕. 제15 지경공덕분. 수보리 야교 선남자 선여인 초일분 이항하 사등신보시 중일분 부이항하 사등신보시 후일분 여기항하 사등신보시 여시무량 백천만억급 이신보시 약부의 문차경전 신시불력 기복승 비항서사 수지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이어언지 시경의 불가사의 불가측량 무변공덕 여래 위발 대승자설 위발 최상승자설 야교인 능수지독성 광의인스 여래 실지시인 실견시인 계득성시 불가량 불가치 무유변 불가사의 공덕 여시인 등 즉위하담 여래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하이고 수보리 야교서법제 차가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어차견 불용청수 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제제처처 야교차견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소음공양 당시처처 즉위시처 개응공경 장래요 이자양 이산기처. 제16 능정업장분. 부자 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수지독성차경 야기인 경전 시인 선세제업 응타악도 이금생 경청구 선세제업 즉위소멸 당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안양가고 무량아승지고 어연등불제 득지 800 4천만억 나유타제불 실계공양승사 무공가자 약부인 어오말세 능수지 독성차경 소득공덕 어화수 공양재불공덕 백분 불급일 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 소불능급. 수보리 약 선남자 선녀 어오말세 유수지 독성차경 소득공덕 아약구설자 호교민 심직강로 호의불신. 수보리 당지 시경이 불가사의 가보 역불가사의. 제17 구경무아분. 이시 수보리 백불원 세존 선남자 선녀인 바라뇽다라 삼맥삼보리심 운하홍주 운하항복기심. 불구수보리 약 선남자 선녀인 바라뇽다라 삼맥삼보리심자 당생 여시심 아응멸대 일체중생 멸도 일체중생이 이무일중생 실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소이자 수보리 실무입법 바라뇽다라 삼맥삼보리심자. 수보리 어이나 여래어 연등불 소유법득 아뇽다라 삼맥삼보리부 불야세존 여아해 불소설이 불어 연등불서 무유법득 아뇽다라 삼맥삼보리 불언 여시여시. 수보리 실무입법 여래득 아뇽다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약입법 여래득 아뇽다라 삼맥삼보리자 연등불 즉불 여하수기 여래세 당득자불 호석가모니. 이실 무유법득 아뇽다라 삼맥삼보리 시고 연등불 여하수기 작시한 여래세 당득자불 호석가모니. 하이고 여래자 즉제법 여의 약유인은 여래득 아뇽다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실무입법 불득 아뇽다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여래소득 아뇽다라 삼맥삼보리 어시중 무실무어. 시고 여래설 일체법 계시불법 수보리 소원일체법자 즉비일체법 시고 명일체법 수보리 비여 인신장대 수보리연 세존 여래설 인신장대 즉이비 대신 심양대신 수보리 보살 영여시 약작시연 아당멸도 무량중생 즉불명보살 하이고 수보리 실무입법 명의보살 시고 불설일체법 무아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보리 약보살 작시연 아당장엄 불도시 불명보살 하이고 여래설 장엄 불도자 즉비장엄 심양장엄 수보리 약보살 통달 무아법자 여래설 명진시보살. 제18 일체동간분. 수보리 어이나 여래유유간부 여시세전 여래유유간 수보리 어이나 여래유천안부 여시세전 여래유천안 수보리 어이나 여래유해안부 여시세전 여래유해안 수보리 어이나 여래유법안부 여시세전 여래유법안 수보리 어이나 여래유불안부 여시세전 여래유불안 수보리 어이나 여항하중 소유사 불설시사부 여시세전 여설시사 수보리 여인의 여일항하중 소유사 유여 시사 등 항하 시자항하 소유사수 불세기 여시 영이다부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이소국토중 소유중생 약간정심 열애실지 하이고 여래설 제신 개위비신 심형이심 소유자 수보리 과거신 불가득 현재신 불가득 미래신 불가득. 제18 법계통합은 수보리 여인의 약유인 13,000 대천세계칠보 이영보시 시인 22년 득복다부 여시세존 차인 22년 득복심다 수보리 약복덕 유실 열애불설 득복덕다 이복덕무고 열애설 득복덕다. 제22색 이상분.
수보리 여인나 불가의 구족색신견부 불야세존 여래 불응구이족색신견 하이고 여래설 구족색신 즉비구족색신 심형구족색신. 수보리 여인나 여래가의 구족재상견부 불야세존 여래 불응이 구족재상견 하이고 여래설 재상 구족 즉비구족 심형재상구족. 제21 비설소설분. 수보리 여물리 여래작신념 아당 유소설법 막작신념 하이고 약인은 여래 유소설법 즉이방부 불능해와 소설고. 수보리 설법자 무법가설 심형설법. 이시해명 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유중생 어미래세 문설시부 생신신부 불원 수보리 피비중생 비불중생 하이고 수보리 중생 중생자 여래설 비중생 심형중생. 제22 무법가득분. 수보리 백불원 세존 불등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이무소득야 불원 여시여시 수보리 아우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내지 무유소법가득 심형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제23 정심행선분. 부자 수보리 15평등 무유가 심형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이 무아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일체삼법 즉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서원선법자 여래설 즉비선법 심형선법. 제24 복지무비분. 수보리 약 3000 대천세계 소유중유제 수미산항 여시등칠보치 유인 지용보시 약인 2차 반야 바라밀경 내지 사국이등 수지적성 위타인사 어장복덕 백분불급일 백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 소불능급. 제25 하무소화분. 수보리 여인나 여등무리 여래작신념 아당도 중생 수보리 막작신념 하이고 실무유 중생 여래도자 약유 중생 여래도자 여래즉 유아인 중생수자 수보리 여래설 유아자 즉비유아 이범부진 이위유아 수보리 범부자 여래설 즉비범부 심형범부. 제26 법신비상분. 수보리 여인나 가히 30 이상 관열애 부수 수보리 여시여시 2, 30 이상 관열애 불원 수보리 약이 30 이상 관열애자 전륜송황 즉시열애 수보리 백불원 세존 여하해 불소설이 불응 2, 30 이상 관열애 이시세존 이설견 약이 색견하 이음성구와 시인행사도 불능견열애. 제27 무단무멸분. 수보리 여약작신념 여래불이 구족상 고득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막작신념 여래불이 구족상 고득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여약작신념 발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심자설제법 단멸 막작신념 하이고 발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심자 어법불설 단멸상. 제28 불수불탄분. 수보리 약보살 2만항하 사등세계 칠부 지용보시 약부유인 지일체법 무아 득성어인 차보살 승전보살 소득공덕 하이고 수보리 이제보살 불수복덕고 수보리 백불원 세존 운하보살 불수복덕 수보리 보살 소작복덕 불응탐덕 시고살 불수복덕. 제29 위적정분. 수보리 약유인은 열애 양래약거 약자야가 시인 불해하 소설이 하이고 열애자 무소종래 영무소법 고명열애. 제30 일합이상분.
수보리 약 선남자 선녀 2 삼천 대천세계 죄미진 어이우나 심이진중 영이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하이고 약시미진중 실유자 불측 불설 심이진중 소유자 불설미진중 즉비미진중 심형미진중. 세존 여래소설 삼천 대천세계 즉비세계 심형세계. 하이고 약세계 실유자 즉시 일합상 여래설 일합상 즉비 일합상 심형일합상. 수보리 일합상자 즉시 불가설 단번부지인 탐척기사. 제31 지견불생분. 수보리 약인원 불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어인나 시인의하 소설이 불려세존 시인 불의 열애 소설이. 하이고 세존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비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심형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바라녁 따라 삼맥삼보리 심자 어일제 몽여시시 여시견 여시신의 불생법상. 수보리 선법상자 여래설 즉비법상 심형법상. 제32 응화비진분. 수보리 약유인 이만 무량 아승지 세계칠보 지용보시 약유 선남자 선여인 발보살심자 지여차경 내지 사구개성 수지독성 위인연설 기복승비 운하 위인연설. 불지어상 여여부동 하이고 일체유법 여몽한포영 여로 영여저 응작여시간 불설시경리 장로 수보리 급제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 일체세간 천인아스라 문불소설 계대하니 신수봉행 금강반야바라밀경 원이차공터 보급얼지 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국 동년무량수 개공성불도.